여러분, 오늘은 삼월 십육일입니다. 토요일이고 오늘 기대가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애들을 데리고 저 혼자라도 나가볼까. 어디를 가야 될지 참 이게 매주 이제 아시죠? 어디를 가야 될까? 어디를 가야 되나? 어디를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할까요?
태겸아, 엄마 틀어줘야지, 엄마.
애겸아, 안녕.
안녕.
나는
오이?
방귀 범인을 찾자.
짜짜. 우. 루디야.
그게 아니잖아.
Hi everyone.
그거 아니잖아.
어?
무슨 소리야?
태야. 태야.
Um, Juby.
태겸이 아빠랑 같이 갈래?
엄마랑 키즈카페 갔다 오자. 아빠 편하게 갔다 오라 그러고.
둘 다 키즈카페 가면 잘 놀아? 너무 큰 데는 못 가지, 위험해서.
아, 큰데 가려고.
불안한데? 어? 불안한데? 자기 나가 지금?
나 지금 나갈 건데? 어. 열 시에 나가야지.
자기 뭐 안 먹어?
나 배 별로 안 고파.
얘네 둘 데리고 나가면 점심도 제대로 못 먹을 텐데.
괜찮아.
맞다.
이거, 이거 봐.
맞아, 형님 빵 있잖아.
여러분, 그리고 태겸이 이십칠 개월이거든요, 태겸이가? 태겸이가 이제 기저귀가 뗀 지 좀 됐습니다. 유튜브를 못 올리는 동안 태겸이가 많이 성장을 했어요. 한 이십오 개월? 집에서 기저귀 떼기 시작한 거는 조금 되, 오래됐고, 근데 이제 어린이집에서는 못 떼고 밖에 나갈 때는 못 떼고, 완벽하게 이제 밖에서도 다 떼기 시작한 게 한 이 주 정도 된 것 같죠? 그래가지고 한 이십육 개월 때 기저귀를 완벽하게 다 뗐습니다.
태겸이야.
뭐 완전히 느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엄청 빠른 것도 아닌 것 같아요.
태겸이가 비켜.
그래서 한 이십육 개월에 기저귀를 완벽히 떼가지고 혹시 몰라서 밖에서 실수한 적은 한 번도 없긴 했지만 혹시 몰라서 이렇게 여벌옷을 맨날 털바지 위주로 이렇게 두세 개씩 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휴대용 소변기를 안 가지고 다녀가지고 친구가 꿀팁을 또 알려준 게 모유 저장팩이 이만큼이나 남아있어요. 이거 말고도 한 팩이 더 있는데 이 모유 저장팩을 휴대용 소변통으로 쓰면 그렇게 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버리면 되니까 그냥 바로 요것도 찢어서 쓸 필요 없이 부피도 별로 안 차지하고 요렇게
태희야. 에이, 십이 일로 와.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고, 기저귀도 이제 태희 것만 들고 다니는데 혹시 몰라서 태겸이 것도 하나.
태이도 유아식을 시작했어요, 여러분. 태이가 한 구 개월부터 유아식을 시작한 것 같아요. 진짜 밥도 너무 잘 먹고 그냥 반찬도 큰 반찬도 다 잘 먹, 씹어서 먹길래 유아식을 시작했는데 너무 편해요, 여러분. 너무 편합니다. 근데 짐이 없어요. 밖에 나갈 때 그냥 기저귀랑 물병만 들고 나가면 되니까 그게 그렇게 편하더라고요. 이제 살짝 밖에 음식을 벌써부터 주는 게 좀 약간 미안하고 좀 그렇긴 하지만 뭔들 잘 먹는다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짐이 없어요, 여러분. 짐이 이게 답니다. 옛날에는 막 분유 챙겨, 뭐 태겸이 기저귀, 태이 기저귀에다가 물에다가 막 별거 다 챙겼었는데 너무 무거웠었는데 이제는 아주 편합니다.
블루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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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겸아, 이거 봐.
응?
이거 뭐야?
어려워.
이거 뭐야?
어려워.
여러분? 여러분 인사해줘. 여러분 안녕. 말로 해줘.
응?
<laughs> 태겸이 어디 간지 설명해줘.
여러분, 오늘 키카페 가.
<laughs> 태겸이 오늘 뭐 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 키카페 가요.
<laughs> 태겸 어디 가요? 키즈카페.
응.
애기는 뭐예요?
꼬꼬미미.
코코nemnem이에요. 태겸 오늘 잘 놀 수 있어요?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우리 키카페 가요.
<laughs> 키즈카페 가서 재밌게 놉시다.
네.
네. No, no, no. 태겸 내려가자. 일로 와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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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들어가 보세요. 내려가세요. 손 그거 잡고 잘 잡고. 얘들아, 나 안녕. 가자.
해!
예. 내려와. 우와. 와, 되게 엄청 많이 잡았어.
봐봐! 리아 잡아!
리아 잡아? 보내줘, 놓아줘, 놓아줘. 그렇지. 다 나왔어? 우와, 태겸이 너무 착해. 너무 착해요.
이 아니야.
어, 물고기 안녕. 태겸아. 그렇지. 가보자, 또. 재밌는 데 가보자. 가보자. 그림 그리고 싶어?
잠깐만.
엄마 해줄까? 오, 테이도 하고 싶어? Thank you. 아, 테이 너무 잘한다. 오, 색칠하기. 오. 우와. 우와, 태겸아, 그거 뭐야?
우와, 이거 지나가는 건가 봐. 지나가 보자. 태겸아, 이거 지나갈 수 있어? 우와! 우와! 제치고 나가! 그렇지! 오예! 그렇지! 우와! 잘하는데. 잘하는데, 태겸. <laughs> 우와! 가지고 와, 가지고 와! 태겸 밀어, 빨리 밀어! 태겸 아기 꼬링 해줘! 꼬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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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이파이브! 예, 잘했어. 우와, 잘한다. 꼬린, 꼬린! 그렇지, 꼬린! 끙? 응? 끙, 끙, 끙. 애기 공주 하나. 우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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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공 돌아가자. 아! 잘했어. 어떻게 넣었을까, 여기다가? 어? 됐어? 오, 되게. 우와. 나나나. 짤. 이제. 윙. 태희야.
엄마 무서워.
뭐가 무서워? 우와, 우와. 태희야. 우와, 잘하는데. 안 무서워? 우와, 와, 와. 우와. 아, 잘하는데. 우와, 잘하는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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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데, 태겸이. 우와. 우와. 태겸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와야지. 그렇지. 아니, 뒤로 말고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안 돼.
안 돼. 거기는 너무 커서 택배차가 들어갈 수 없나 봐.
어?
너무 택배차가 크대.
엄마 깎아.
깎아.
엄마 깎아.
태겸이 코 하면 엄마 깎아줄게.
아니, 아! 이거 아니면
이거 찍지 마. 그래, 여러분들
아니야. 이거 안 좋아. 이거 안 좋아.
알았어, 알았어. 나와.
아빠!
너 입에 뭐 있어?
아, 졸려. 아.
엄마 안아줘.
어딜?
엄마 안아줘. 안아줘.
태희야.
안아줘.
얘들아, 일로 와. 이거 봐라.
우와!
기억나지? 아이.
왜 저럴까? 쟤는 왜 저래?
태겸아. 뽀뽀해줘.
안 돼?
<laughs> 태이는 왜 그래?
아니, 아우! 아니 뽀뽀 돼.
뚜따지. 아빠 뚜따지.
태겸이부터. 뭐 먹게 근데? 메뉴?
태이 안녕 해봐. 안녕. 안녕. 관태이니.
네.
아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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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백.
까까.
안돼.
까까.
<laughs> 안돼.
불도저 안 돼?
안돼. 어머나, 너너 지지. 어머나. 어머나.
뭐 던지지 마.
아 미안해. 이거 불도저 아니고 이거 뭐라 그러지?
다짐기계.
뭐 바보라 하나.
태겸아, 다짐기계라고 아빠한테 알려줘라.
아니 다닌 게 맞아?
음, 진짜로 맞아.
말이 되는 소리.
진짠데.
진짜로?
아, 이거 봐.
롤러 뭐 이런 거 아니야?
엄마 이거 봐.
알아.
이거 뭐야?
진짜 다짐기계네.
내 말 왜 안 믿어? 나 아들맘이야.
믿기지가 않았어. 안녕.
너는 누구야?
기차.
너는 지게자야? 너 친구는 어딨어?
아니, 집에 가.
집에 갔어? 만지지 마라.
종이창.
<laughs> 엄마가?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칼 옆에. 어, 칼 어딨어? 칼. 칼. 그거 옆에. 태겸이 손 옆에. 태겸이 손 옆에. <laughs> 태겸이 손 옆에. 저기 있잖아. 그렇지. 가져오세요. 가져오세요. 우와, 다 됐다. 이제 자, 이제 맞춰보기. 어떻게 하는 거야? 맞춰줘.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나? 맞아? 그렇지. 그 다음. 어? 아니네. 아니지. 그 속에 넣어야지. 다 잡아봐. 이걸 여기다 넣어줘야지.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쏙. 그렇지. 여기다 쏙. 그 다음에 이걸 다. 그렇지. 우와, 엄마 완성했어요. 내 화네. 아유, 정말.
야,
먹고 자야 돼.
엄마 맛있는 밥 해주신대. 들어가자.
아, 좀만 기다려줘.
맛있. 멋있지? 세네.
리모컨 어디 있어요? 어. 볼 거야 안 볼 거야? 어, 뽀뽀했어? 오, 시키지 마. 기다려, 기다려. 태이 손 씻고 밥 먹을 준비.
태희야 맘마! 맘마 먹을 시간! 안 줘. 태희 위에 흰 색깔 옷 벗. 흰 색깔 안 돼.
샀어? 하지 마.
아, 태희도 맘마. 우와. 아, 태겸이 맛이 없어? 왜 그래?
맛있어.
많이 먹어.
맛있어? 당연히 배 안 고프지?
나 근데 먹을 수.
아니, 많이 먹. 밥이 안 되지. 태겸아 숟가락으로 먼저 먹어.
엄마가 해준 거지 소중하게 잘 먹겠습니다 하는 거야.
나나나
네. 네, 돈가스랑 볶음밥.
매 송아지 요리.
아무래도. 그렇지. 놔, 놔, 놔. 그만 먹어라. 아우. 엄마 먹여줄까? 선생님 내려올래? 엄마 먹여줘? 안 돼. 머리에 다쳐. 이게 다 뭐야? 권태희. 안 돼! 안 돼. 반찬 하나도 안 먹고 밥만. 손으로 no no. 손 떼. 엄마 이놈 할 거야. 손 빼. 엄마 이놈한테 전화해야겠다.
안 돼. 이거 진짜 이제 진짜로 안 돼. 손 빼. 엄마가 먹여줄 거야. 지금부터는. 뭐? 뭐? 아. 밥풀 먹었잖아. 뭐? 그만 먹을 거야? 잘 먹었습니다. 어? 잘 먹었습니다 한다고? 잘 먹었습니다 할 거지 그럼 태희? 태희 잘 먹었습니다 해. 얘야, 이거 앞치마를 했는데도 어떻게 이렇게 어디로 이렇게 자꾸 새는 거야? 어우 얘야. 어우 정말. 태희 잘 먹었습니다. 태겸이는 먹었습니다? 어? 먹여줘 아니면 태겸이가 먹을 거야? 먹여줘? 내려줘? 잘 먹었습니다.
많이 많이 맞아요.
엄마가 많이 많이 먹여줘? 알았어. 많이 먹을 거야 그러면? 그럼 내려와서 엄마가 먹여줘? 잘 먹었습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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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가, 가서 놀아. 가서 놀아. 태겸이 엄마 한 입씩 줘. 알았어. 앙. 먹을 게 없어서 밥을 먹어 왜 태희야. 멍청해서 그래. 먹을 거야? 뭐야?
어, 잘 먹네 아들. 손가락 껴가지고 여기. 어?
먹을 거야?
손바닥을 왜 갖다 대세요?
범태겸 잘 먹었습니다.
그만 줘, 치워 이제. 예.
그런 식으로 할 거면 먹지 마. 아, 이 자식들 진짜 뭐 많이 해주면 뭐해. 안 먹고. 잘 먹는 척 하다가 또 안 먹고. 척 하다가 안 먹고. 응? 에휴. 다, 다 나가! 다 나가. 혼자 있고 싶으니까. 제, 제발 다 나가버려.
누가 제일 꼴통이야?
혼자 있고 싶어. 아, 아까워.
야. 네.
와, 재밌겠다.
어. 머리에 있었지? <clears throat> 태겸이 맘마 잘 먹었어? 네?
네, 아빠한테 물어. 아빠 안 돼? 아빠, 아빠 안 돼?
나 보고 싶어?
응, 아빠
여러분, 내일 친정엄마 환갑 겸 해가지고 내일 밥을 먹거든요? 그래가지고 현수막이랑 또 뭐 이것저것 준비를 했걸랑요. 제가 또 그런 것도 좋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가지고 내일은 친정 식구들이랑 밥을 먹기로 했고, 그리고 뭐 준비했냐면 용돈 케이크랑 현수막이랑 그다음에 풍선 그렇게 준비했어요. 내일 한 시 예약을 했거든요. 식당을. 열두 시에 케이크를 찾으러 가가지고 어 그거는 떼지는 게 아니야, 태겸아. 풍선은 구매하려고 했는데 헬륨 풍선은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풍선 다이소에서 사고 헬륨 가스 만 오천 원인가? 그냥 네이버에서 구매해가지고 그냥 헬륨 넣게요. 맨 끝에 서랍에 있어. 아빠한테 알...
아빠.
아, 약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풍선이 좀 무섭거든요. 터질까봐. 풍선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터질 것 같아. 나만 그런가? 배 먹어.
유튜브인가 자기야?
아.
헤이! 일로와 여기다 좀.
이거 뭐야?
아. 뭐라고?
여러분, 여러, 여러분, 여러분, 우리 다리가 아니야.
여러분. 여러분. 뭐라고 한 거야, 태겸이?
여러분, 여러분, 우리 다리가 아니야. 해요. 추요.
정답 위치에 두어.
아니, 이리, 아유.
어, 안 나와.
응.
태겸아, 색연필 잡는 법 좀 알려줘.
지금 뭐 안 할래.
왜 알려줘, 너?
자기 마음대로. 아, 지금 자기 마음대로 하면 되지. 지금은 애긴데.
아빠 만들게 나와.
풍선을 만들어서 가지고 가야겠지? 우와! 우와! <laughs> 우와, 되게 너무 예쁘다. 우와!
네.
하고, 어메! 땡! 이것도.
네.
네. 으이? 태겸아, 우리 어디 가?
언니 김주카 헌이죠.
생일, <laughs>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뭐래? 육십 바꿔도 돼, 그냥? 와, 여러분 다 됐습니다. 후. 너무 예쁘죠?
이거 흘러놨어 밖에다가.
아!
이거는
뭐야 뭐야 울다니. 사랑하는 할머니. 하나, 둘, 셋. 우와, 잘하네. <laughs> 가세요, 가세요. 예.
그러면 자, 준비하고 있을게. 밥 그거 먹어. 먹으면 줄게.
맛있다.
맛있네. 엄청 달아.
내 스타일이네.
다현아, 먹어봐.
응, 먹고 있어. 여러분, 이제 집에 왔고요. 파티는 아주 성공적이었습니다. 엄마가 <laughs> 우셨습니다. <laughs> 보자마자 엄마가 우시더라고요. 뭐야? 왜 울어? 울어? 왜 울어? <laughs> 올 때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다가 태겸이를 이제 친정에다가 <laughs> 맡기고 태희만 데리고 왔습니다. 태겸이는 할머니랑 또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한 고비가 끝났잖아요. 삼월달에 또 큰 한 고비가 남았습니다. 바로바로 권태희 씨의 돌잔치! 삼월달은 또 태희의 돌잔치가 있는 날입니다. 태겸이처럼 이제 모두 불러가지고 하는 돌잔치는 안 하고 직계가족만 모여서 밥 먹는 자리 할 건데 돌상 업체를 불러가지고 그냥 돌잡이 사회를 간단하게 봐주신대요. 그래가지고 그냥 사진 찍고 가족끼리 밥 먹는 겸사겸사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엄마 생신 파티를 했고 돌아오는 주 토요일은 태희 돌잔치를 합니다. 태희 돌잔치까지 마무리가 지어지면 이제 큰 산은 다 넘었어요. 더 이상 준비할 건 없습니다. 여러분, 망했어요. 여섯 시 사십 분이에요. 아까 세 시에 들어갔는데 자러 세 시간 반 잤어요. 세 시간 반. 태희도 같이. 태희도 지금 일어났어. 태희는 언제 자냐 지금 일어나면. 와, 큰일 났네. 우리는 뭐 다시 잘 수 있지만 태희는 언제 자? 망했다. 망했다. 우리 뭐 먹지? 기절했어. 아예 그냥. 엄마 얼른 갈게. 엄마 얼른 갈게. 미안해 미안해. 야, 태희부터 먼저 주고 줘도 될까?
다르지. 아, 이제 사우나 갔을라나?
깎여가지고.
아, 생일 얼마나 됐어요? 안녕, 진짜.
얘 누군데? 얘 누구야?
태이 맘마. 맘남남남. 안 먹어? 맘마 안 먹을 거야? 맘마 안 먹을 거야? 왜? 맛있지? 맛있잖아. 이제 먹을 생각이 좀 들었어? 이제 먹을 생각이 좀 들었어? 태이? 너무 배고프지? 아까 점심도 태이 많이 안 먹어가지고 준비를 해가지고. 어이구 잘 먹네. 태이야. 이건가? 오. 정말.
야야. 미쳤어 진짜. 야, 너 추워.
가지덮밥. 가지덮밥 먹겠습니다. 내가 비염 걸리고 나서 한 거잖아. 맥맛인데? 우와! 이게 누구야? 고맙습니다. 태겸이, 태겸이.
앉았어?
어, 앉았지. 태겸이 기다렸지. 태겸이 바지 벗고 싶어? 와, 태겸이 양말도 벗고. 아이, 잘하네.
우리, 우리 다시 가니.
<laughs> 우리 잘 시간이면 자야지.
애기 태겸이한테 와? 엉아 뽀뽀해줘. 엉아 뽀뽀해줘, 태이.
응.
응, 엉아 삐졌죠.
하나도.
화났죠. 태이야, 엉아, 엉아, 엉아 뽀? 엉 해준대, 뽀 한대. 아! <laughs> 우와, 애기 주세요. 고맙습니다. 포크레인 할 거야?
엄마 뭐 줄까?
엄마? Baba black sheep have any wool.
이거 여기 여기.
Thank you.
언니.
아차! 아차! 에이구, 아차고!
나 혼자 먹어.
태경이 치카 다 했어?
이제 잘 시간이야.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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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엄마 차, 엄마 차.
고맙습니다.
어유 물이 다리가 아니야.
<laughs> 잘 시간이면 자러 가자.
아니야.
왜 잘 시간이라고 했잖아, 태겸아 지금.
아, 쭈쭈기.